아리 여러분 안녕! 오늘은 아이폰 십사 언박싱 배송을 받았답니다. 십일 번가에서 사전 예약을 했습니다. 책상 view. 어떡해! 아, 좋았습니다. 어떻게 뜯는 거야? 뜯어보겠습니다. 개미쳤다. 너?
음.
와, 폰 있고 설명서. C타입은 아니겠지?
맞습니다.
C타입인가요?
네.
네, C타입이래요. 언박싱 끝!
어, 아이폰 십사 신상. 자, 필름 작업을, 와, 봐라, 내 이럴 줄 알고 안 잡았지. 전면 필름 작업 시-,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싹. 자, 요 가이드 툴이 있는데 저는 가이드 툴을 사용하지 않고 저는 제 맨손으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
왜 안 써?
저는 안 씁니다. 안 맞더라고요, 저한테. 보호필름 두 개. 두껍습니다. 그 다음에 세척 도구가 있습니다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코올 패드로 닦아줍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먼지가 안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 먼지, 제가 선물한 케이스입니다. 이거는 스킨 케이스라고 완전 딱 달라붙는 케이스라서 생폰 같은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. 유투버 엠알님이 만드신 브랜드입니다. 그리고 변색이 안 됩니다. 어, 되고 있습니다.
변색이 안 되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.
네, 지금 깔끔하게 한번 제거를 해주시고요.
오, 새거 느낌.
네, 이거 이번 거는 개선돼가지고 옛날에는 엄청 안 빠졌는데 지금은 잘 빠지도록 설계했다고 합니다.
음.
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.
일단은 끝에 두 개 먼저 주시고 밑에 꼽아주시고 밑에 꼽아주시고. 자, 다 장착된 모습입니다.
오.
엄청 간편하죠? 이게 이번에는 빼는 것도 쉽다고 합니다. <laughs> 아,
<laughs> 아이폰 팔과 십사 비교, 비교샷입니다.
십사입니다. 네, 카툭튀가 확실히 있네요. 보니까 지금 카메라를 보호하려고 케이스가 좀 튀어나온 것도 있고, 그래서 보면은 지금 이렇게 흔들리는 상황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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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에서 십사로 바로 갈아타는데요. 제가 과연 적응할 수 있을까요? 지윤이의 적응기 다음 편에서 만나실게요. 안녕!
안녕.